구성되어 있는 이 알약 있잖아요. 이게 의약 외품이에요.
어.
그러니까 한방 성분이 함유된 S사 최초의 의약 외품이고요. 의약 외품은 화장품하고는 좀 달라요. 효능과 효과를 표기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
약인가?
네, 감기약 같은 약은 아니지만요.
음.
인체의 약과 비슷한 효능을 발휘한다라는 걸 인증받았다는 거죠.
저는 아무래도 화장품을 만드는 입장이다 보니까
어.
그쵸.
제조업체를 꼭 확인을 하는 편이거든요.
어.
근데 이 제품 보니까 칠십 년 전통의 약간 유명한 제약회사에서 만든 제품.
제약회사에서 만든.
여기, 여기.
어. 아니, 지금 약이라는 단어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새롭고 또 호기심이 가는 제품인 것 같은데.
사실 저는 에센스보다 이 정이 더 궁금했었거든요. 이게
오.
저도요.
지리산에서 캐온 그 백삼가루가 들어있는데 멜라닌 케어에 효과가 있는 여러 비타민 성분들을 함유했다고 들었거든요.
음. 음.
음, 비타민 C 함유량은 일일 최대치라서 따로 비타민을 챙겨 먹을 필요가 없어서 거기에 좀 솔깃했어요.
어, 괜찮다. 그럼. 어.
비타민 C는 꼭 먹어줘야 되죠.
따로 안 먹어도 되니까.
먹어줘야 되니까.
비타민 C 꼭 먹어줘야지.
여기 안에 들어있다는 거잖아요.
맞아요. 일일 최대치가.
어.
아우.
제가 깨물어 봤거든요.
어.
넘기기 전에. 아, 근데 약간 그 삼량이 확 나더라고요.
어.
네.
아! 어.
그러니까 이게 뭔가 몸을 보해주는 느낌이 들잖아요. 사실 우리가 인삼이 한번 목욕만 하고 나간 그런 물만 마셔도 몸이 이렇게 좋아지는 것 같은데 진짜 알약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확 기운이 보충되는
음.
그럴 것 같아요.
느낌이 와요.
음.
백삼이 뭐냐? 수삼, 생삼 이걸 말린 게 백삼이에요.
아.
그러니까 인삼 안에 사포닌은 사실 모든 뷰티 브랜드들이 굉장히 주목하는 성분이거든요.
어.
뭐 탈모 연구하는 브랜드들, 뭐 미백, 그리고 탄력, 뭐를 연구하든지 국내 브랜드라면 인삼 한 번쯤 안 뒤져본 브랜드 없을 거예요.
음.
근데 이 사포닌이 어디에 굉장히 좋냐면 멜라닌이 과다하게 생성되는 걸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요.
음. 어.
아.
그러니까 피부가 당연히 깨끗하고 맑아지겠죠.
어.
저는 사실 되게 바쁘면 요거라도 꼭 챙겨 먹으려고요.
음,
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.
이거 좀 챙겨 먹으면 뭐 비타민 C가 그렇게 많이 함유가 됐다고
오,
맞아요.
하니까. 어.
겸사겸사.
그러니까.
겸사겸사 먹으면 좋겠다.